자, 제가 왼손 잡고 왼손 기술 5가지 보여드릴게요. 자, 왼손 1번. 자, 2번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가슴의 손으로 마무리합니다. 자, 3번은 목 뒤의 손. 그리고 자, 4번 하겠습니다. 낚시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5번을 하겠습니다. 마무리는 살짝 마무리하겠습니다. 왼손 5가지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1번부터 하겠습니다. 1번은 허리의 손입니다. 2번은 가슴의 손입니다. 3번은 목 뒤의 손. 목 뒤의 손. 자, 목으로 감아서 돌려보겠습니다. 자, 4번 허리 뒤에 손 하겠습니다. 자, 목으로 감아서 다시 낚시하겠습니다. 자, 5번 하겠습니다. 왼손 기술. 자, 살짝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잘했습니다.